5대 시중은행의 신입직원 채용이 지난 2019년 2301명에서 2022년 1662명으로 약 30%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코로나19 장기화가 이어지며 점포를 축소하고 대면 업무를 줄이는 등 인력 수요가 감소한 영향으로 보입니다. 시중은행의 계속되는 지점 축소는 곧 채용인원 감소로 이어지고 있으며 금융당국은 은행 점포 폐쇄 내실화 방안 마련을 위해 정부 서울청사에서 열린 제5차 은행권 경영영업 관행제도 개선 실무작업반 회의에서 은행 점포 폐쇄 내실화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은행별로 보면 KB국민은행은 지난 2019년 신입행원 394명을 채용했으나 지난해 238명을 채용했고 신한은행은 2019년 508명을 채용하고 지난해 469명을 채용했습니다. 우리은행도 2019년 739명에서 지난해 310명으로 절반 이하로 감소했으며 하나은행은 신입행원은 같은 기간 130명에서 85명으로 줄였습니다. 한편 NH농협은행만 지난 2019년 530명에서 지난해 560명으로 신입행원 채용수가 늘었습니다. 경남의 경우에도 지난 2019년 27명에서 지난해 33명, 올해 33명으로 지역사회를 위한 신입행원 채용수를 늘렸습니다. 더불어 NH농협은 시중은행의 계속되는 지점 축소에도 불구하고 고객과 지역사회 편의를 위해 수년째 1,100개 규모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조근수 NH농협은행 경남본부장은 지역인재의 지속적인 채용을 통해 지방 소멸 위기를 극복하고 우리 지역 경남을 위하는 공익은행의 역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